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시정뉴스입니다. 김천혁신도시의 12개 공공기관 이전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한국건설관리공사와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이 김천혁신도시로 이전함으로써 김천혁신도시의 12개 공공기관이 모두 자리 잡았습니다. 지난 4일 산학연 유치지원센터 전정에서 한국건설관리공사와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 입주 환영 행사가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박보생 김천시장과 김병철 의장, 우병훈 경북도 정무실장을 비롯해 유관기관과 주민 200여 명이 직원들을 환영하며 한가족이 된 것을 기뻐했습니다. 출근하는 직원들에게는 지역의 농산물과 꽃다발을 전하고 김천시립국악단의 꿈과 희망을 담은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박보생 김천시장은 한국건설관리공사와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의 이전을 끝으로 4년간의 공공기관 이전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며 이전해온 12개 공공기관들과 함께 일자리 창출을 통한 지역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제5회 조마면 벚꽃길 걷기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4일 조마면 장암교 고수부지에서 제5회 조마면 벚꽃길 걷기 화합 한마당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박보생 김천시장과 이철우 국회의원 등의 내빈을 비롯해 600여 명의 조마 면민이 참석했으며 조마면의 화합과 김천 발전을 기원했습니다. 힘찬 징소리와 함께 4km의 벚꽃 가로수길을 걷기 시작한 시민들은 벚꽃의 아름다움을 감상하며 봄을 만끽했습니다. 벚꽃길 걷기 후에는 면민화합 한마당 노래자랑이 이어졌으며 행운권 추첨을 마지막으로 행사에 막을 내렸습니다. 박보생 김천시장은 해가 갈수록 풍성해지는 벚꽃 가로수만큼 행사도 매회 발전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김천과 조마면 발전을 위해 면민의 화합과 단결을 보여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봄꽃이 한창인 가운데 김천 종합스포츠타운에서 국제 주니어 테니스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2016 ITF 김천 국제 주니어 테니스 선수권 대회가 4월 9일부터 16일까지 8일간 펼쳐집니다. 이번 대회는 국제테니스연맹, 대한테니스협회가 주최하고 JS 매니지먼트에서 주관하며 20개국 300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해 열띤 경쟁을 펼치게 됩니다. 올해로 8년째 개최되는 국제 주니어 테니스 대회는 주니어 선수들의 등용문으로 소문이 나면서 해를 거듭할수록 많은 선수들이 참가해 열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경기는 남녀 복식으로 구분되며 단식 우승자에겐 50점의 랭킹 포인트가 부여됩니다.
김천에서는 테니스 대회를 비롯한 각종 대회를 연중 지속적으로 개최하면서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힘이 되고 있으며 스포츠 마케팅으로 지난해에만 233억 원의 파급 효과를 거뒀습니다. 김천을 대표하는 자두꽃을 보기 위해 많은 시민들이 자두꽃 축제장을 찾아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면은 함께 타진과 함께
올해 6번째로 진행되는 김천 자두꽃 축제는 4년 연속 농림축산식품부 지정축제로 선정된 전국 유일의 과일꽃 축제입니다. 김천 자두는 전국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고 있으며 4월 초 만개한 자두꽃은 김천을 하얗게 물들이며 환상적인 광경을 연출합니다. 지난 9일 농소면 봉곡리 이화만리 권역에서 진행된 자두꽃 축제에는 가족 단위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와 자두 꽃길을 걷고 꽃마차를 타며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이와 함께 체험장에서는 자두나무 솟대 만들기, 자두 비누, 자두 모양 도자기, 자두 모양 목걸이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사생대회와 노래자랑, 자두 음식 체험장 등에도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 자두꽃 축제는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김천시는 슬레이트 업무 담당자와 안전을 위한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4월 6일 시청회의실에서 읍면동 슬레이트 처리 업무 담당자가 참석한 가운데 2016년 슬레이트 처리 사업 지침 시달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2016년 슬레이트 처리 지원 사업은 최종 165가구가 선정됐으며 본격적인 사업을 실시하기에 앞서 읍면동 슬레이트 처리 업무 담당자들에게 사업 시행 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문제점에 대해 의견을 나누고 해결 방안에 대해 중점적인 토의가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사업 시행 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안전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철거 대상지 현장을 수시로 방문해 지도 점검하고 부실 공사를 원천 차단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김천시 관계자는 슬레이트 철거 현장에서 한 건의 안전사고도 발생하지 않도록 사고 방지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음식과 건강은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데요. 김천시는 안심할 수 있는 위생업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김천시는 4월 6일 한국외식업 김천지부, 한국휴게음식업 김천지부와 심뇌혈관 질환 예방을 위한 MOU를 체결했습니다. 이로써 개인과 시민, 김천을 찾는 관광객의 건강을 위해 민관이 상호 협력해 심뇌혈관 질환 예방과 관리 등 고혈압, 당뇨, 이상 지질혈증 안심 위생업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김천시 관계자는 만성질환 예방을 위해 공공기관과 민간기관이 함께 노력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